통계를 보니까 우리나라의 로또 복권 당첨자가 3,000명이랍니다. 혹시 이 중에 10억짜리 당첨되신 분 혹시 계세요? 안 계신 것 같네. 미국에는 우리보다 이 복권이 더 커요, 액수가. 그런데 매우 심심한 학자들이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가를 추적해 봤더니 대부분 자살, 이혼, 마약, 알코올 중독, 그 다음에 알거지, 파산. 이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럼 갑자기 10억, 30억, 막 50억 이렇게 생겼는데 왜 그렇게 됐을까 하는 거예요. 그것은 돈을, 그 정도의 큰 돈을 컨트롤할 만한, 가질 만한 아직 내공이 쌓여 있지 않은데 갑자기 큰 돈이 생기니까 허랑방탕 흥청망청하다가 그렇게. 그러니까 돈이 갑자기 많이 생기는 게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고 그 돈을 가질 만한 내공이 쌓여야 돼요. 바다에 떠 있는 빙산을 보면은 빙산이 위에 조금 나와 있는데 밑에는 이렇게 크죠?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90%고 여기가 10%입니다. 요게 얼음의 비중이 0.9니까 90%는 가라앉고 나머지 10% 뜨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사업에서 성공한 부분 또는 소득이라고 가정하면 요걸 크게 하려면요, 여기다가 뭔가 얹어가지고는 안 돼요. 요걸 크게 해주면 이게 나오게 돼 있어요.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은 어떻게 생겼냐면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다시 말하면 내공은 전혀 이 사람이 이 큰 돈을 컨트롤할 만한 내공이 없는데 그만한 capacity가 안 되는 사람인데, 다시 말하면 그만한 어떤 이 사람의 폭이 안 되는 사람인데 갑자기 이만큼 돈이 생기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Upside down한 거죠. 그리고 오죽하면 미국이나 영국에서 한꺼번에 복권 돈을 안 주고 연금으로 주겠어요. 다 주면 다 주니까 자살, 이혼, 마약, 알코올 중독, 안 그러면 알거지 이렇게 되더라 이거예요. 갑자기 돈이 생기니까 어떻게 쓸지를 몰라. 그래서 반드시 돈은 자기가 땀 흘려서 벌지 않으면요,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 90% 이 내공을 어떻게 키울 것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제목으로 잡은 것은 재심합력입니다.
어디서 많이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게 무슨 귀신 신나라 까먹은 소린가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계실 텐데, 제자는 가지런할 제자입니다. 가지런할 제. 수신제가 할 때 그 제자예요. 수신제가. 수신제가는 저 어르신들은 다 아시죠? 예. 수신제가 할 때 제자입니다. 그러니까 집안을, 몸을 닦고 집안을 가지런하게 한다. 그러니까 제심합력은 많은 사람들이 마음심이니까 마음을 가지런하게 해서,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힘을 합한다. 그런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한 마음이 되어서 힘을 합한다. 요거 이렇게 하지 않으면요, 네트워크 사업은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집안을 가지런하게, 요 제가는 그러니까 자기 조직이라든가 자기 라인을 가지런하게 하는 것, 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한 마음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치국이 되고, 치국은 우리 국내 시장을 석권하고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글로벌로 나가서 세계 시장을 석권한다. 평천하가 되겠죠. 그렇게 하면. 예. 그러니까 요 가지런할 제자예요. <clears throat> 가지런할 제자. 요것이 이제 애터미 사업의 성공의 아주 핵심입니다. 나 혼자 하지 않고 같이 더불어 한다. 중국 속담에 갓파치 셋이 제갈량을 이긴다 그렇게 돼 있어요. 제갈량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세계 최고의 참모거든요. 장자방이라 그 당시에 촉나라 유비를 섬기는 군사입니다. 그런데 못난 갓파치 셋만 모이면 제갈량도 이길 수 있다. 그런데 그게 헛소리 같은데요. 요즘 학자들은 그것을 집단지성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개별지성도 집단지성을 이길 수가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공부하지 않고 성공한 예는 지금까지 역사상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당장 거부감이 들 거예요. 헤이고 우리 이웃집 놈 공부 잘해가지고 서울대학 나왔는데 완전히 건달이더라, 이렇게 난단 말이에요. 그것은 공부에 대한 개념이 잘못 잡혀 있으니까 그래요. 우리 선조들은 공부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공부, 이 글자 써놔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이게 공부, 어? 기술공자 지아비 부자거든? 기술 가진 지아비가 공부인가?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이렇게. 그런데 학교에서 영어 수학을 잘하고 성적이 좋고 하는 것도 공부는 공부입니다. 근데 그건 공부 중에 3분의 1밖에 안 되는 무슨 공부예요? 머리 공부예요. 머리 공부. 과거 농경시대나 산업화 시대는요, 머리 공부만 잘해도 평생 존경받으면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우리 고등학교 이 동기들도 의과대학, 그 다음에 사법고시에서 이 판사나 검사되고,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변호사 되는 게 아닙니다. 판검사가 다 돼요. 그런 사람들은요, 지금 아주 잘 살아요. 그 사람들이 잘 사는 이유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잘했다는 이유밖에 없어요. 그게 머리 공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막 학원에 보내고 뭐 하고 해가지고 머리 공부를 잘 시키려고 그래요. 근데 저것은 공부의 일부입니다. 공부라는 개념은 성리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공부를 성리학에서 뭘 공부를 하냐면 아까 수신을 공부라고 합니다. 수신. 몸을 닦는 거예요. 몸을. 수신을 공부라고 그랬어요. 수신은 우리 몸은 머리가 있고 마음이 있고 요 육체가 있어요. 이 전체가 세 가지를 몸이라고 그랬어요. 몸. 그러면 머리 공부만 열심히 하는 게 공부를 잘하는 게 아니고 이 마음 공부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마음 공부가 이 머리 공부를 <laughs> 이건 이 쿨 헤드, 냉철한 이성을 의미합니다. 뭐 판단력이 있어야 돼요. 뭐 알아야 면장한다고, 뭘 알아야 올바른 의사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제학이나 경영학에서 이윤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하여 올바른 의사결정을 한 대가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올바른 의사결정을 하지 못하면 이윤이 나는 게 아니라 손실이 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냉철한 이성, 이것이 머리 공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음 공부는 이게 웜 하트예요. 웜 하트, 따뜻한 마음입니다. 이게 아무렇게나 사기쳐가지고 돈 벌어서 잘 살 것 같은데요. 근데 그런 놈 한 놈도 못 봤어요. 반드시 따뜻한 마음, 나 말고 내 파트너들, 그 다음에 우리 국민에게 보람이 있고 유익한 일을 해야 되겠다고 하는 생각을 가져야만 성공할 수 있다는 게 학자들의 견해입니다. 이것은 굳은 결심, 간절함, 도덕성, 성실성, 정직성, 이런 것들이 전부 마음에서 우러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머리로 알고 마음으로 결심을 해도 몸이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몸 공부입니다. 몸 공부. 이것은 건강입니다. 건강과 건강, 그리고 부지런함입니다. 인더스트리. 그러니까 암만 머리로 생각하고 마음으로 결심을 해도 실행에 옮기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수신은요, 수신이 몸 공부의 일종인데 이게 제일 어려워요. 이게 제일 어렵기 때문에 수신 앞에 네 가지 덕목이 더 있습니다. 경물, 치지, 성의, 정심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은 머리 공부, 마음 공부를 얘기하는데 그 다음에 수신이 나와요. 왜냐하면 몸을 움직이는 게 쉽지가 않아요. 내일부터는 내가 5시에 일어나서 운동을 해야지. 운동을 하면 건강이 증진된다. 머리로도 알고 마음도 먹었는데 아이고 조금만 더 자고 내일부터 하자. 하나도 안 돼요. 몸이 말을 안 들어. 몸이. 이게 습관인데요. 근면성인데, 따라서 성공을 위해서는 이 세 가지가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것, 이것을 우리 조상들은 공부라고 불렀습니다. 공부라고 불렀어요. 자, 그런데 이 공부 중에 가장 핵심이 뭐냐 하면은 요 마음 공부예요. 마음 공부. 내가 애터미 사업으로 반드시 성공하겠다. 요걸 성공자들은 간절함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미국의 성공자들은 간절함. 이 간절함이 없으면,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간절함이 없으면 결코 성공 못한다. 그래서 세 가지 공부, 요게 다져지면 자동적으로 자기가 성공하기 위해서 회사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고 여러 가지 지식을 얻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발로 뛰게 돼 있어요. 아무런 결심이 없는데, 성공하겠다는 간절함이 없는데 어떻게 몸으로 뛰겠어요? 그래서 요것이 일단 스타트고 나중에 이건 자동적으로 따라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요 사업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시는데 판단 요소가 있습니다. 이건 애터미 사업뿐만 아니고 무슨 사업을 하든지 이걸 판단해 보시고, 이건 누가 그렇다더라 그런 게 아니고 자기가 직접 정보를 수집해서 알아봐야 됩니다. 우선 회사 설립이 합법적이냐? 요즘 합법적이 아닌 회사가 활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기획부동산이라든가 유사금융 피라미드 또는 유사수신행위 같은 인터넷에 또는 뉴스에 떠오르는 것 보면 전부 불법 회사들이 합법적으로 인가받은 회사가 아닙니다. 합법적인가를 따져야 되고, 그 다음에 법적으로 설립 자체가 합법적이라도 경영, 다시 말하면 사업 전개 방법이 합법적인가를 따져봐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경영자의 도덕성과 경영 능력을 따져봐야 돼요. 도덕성만 있어가지고는 안 돼요. 이게 무슨 자선사업 하는 것도 아니고, 도덕성이면은 이웃집 할아버지가 제일 낫습니다. 그러면 그분을 CEO로 갖다 놓으면 되느냐? 그게 아니에요. 경영 능력이 없어요. 두 개를 따져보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제품의 경쟁력입니다. 품질과 가격, 이거 많이 들으셨죠? 그 다음에 수익구조, 보상 플랜, 마지막으로 비용 부담, 진입비, 유지비, 뭐 추천비, 이런 것들이 있으면요, 결국은 빚을 지게 돼 있어요. 베란다에 물건 쌓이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따져보시고, 이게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요소가 있지만 그것은 부수적인 것이니까 이런 걸 따져보시고, 아, 괜찮은 회사네 라고 생각되면 과감하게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우물우물 하다가는 그렇게 많은 시간이 없어요. 타코마 다리의 붕괴라는 유명한 사건인데요. 1940년대 그 당시 미국이 최강국이었기 때문에 세계 최고의 토목공학 기술을 이용해서 이 타코마 브릿지를 놓았습니다. 그리고 근사하게 개통식을 했어요. 그런데 이 다리는 지진에도 견디고 초속 50m의 강풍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그런데 초속 50m의 강풍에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지은 다리가 초속 19m의 가벼운 바람에 무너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워싱턴 주에 가면 워싱턴 주립대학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대학입니다. 그 학자들이 어째서 무너졌는지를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왜 이게 무너졌는지, 그 미풍에 왜 무너졌는지 그걸 연구하다가 결국 아까쯤에 그 공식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다시 말하면 모든 물체는요, 고유 진동수라는 게 있습니다. 고유 진동수라는 게 있는데 그 고유 진동수와 같은 진동수를 가진 외력이 작용하면 진폭이 무한대로 커지면서 붕괴돼 버려요. 그러니까 아무리 작은 힘이라도 여러 사업자들이 같은 목소리를 내고 같은 제심합력을 하면요, 그 힘이 무한대가 됩니다. 무한대예요. 그게 시너지 효과입니다. 요게 다리의 요 진폭이 바람의 강도, 다리의 고유 진동수, 바람의 소용돌이 진동수, 요 W0하고 W1이 비슷해지면 요 분모가 뭐가 되냐면 제로가 됩니다. 같아지면 제로가 되죠. 제로가 되면 이 값이 뭐가 돼요? 네, 무한대가 됩니다. 진폭이 무한대가 된다는 것은 무너진다. 그런 말이에요. 무너진다. 그래서 애터미 사업에서 왜 반팽이들이 성공하는가 하는 것은 이 타코마 다리가 잘 보여주고 있어요. 아무리 미풍 같은 적은 힘이지만은 같은 목소리를 내면 그 힘이 무한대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50m 강풍이 불었으면 이 다리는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유 진동수가 19m 바람하고 똑같았거든. 그러니까 19m보다 더 약한 바람이거나 더 강한 바람이 불어도 이 다리는 끄떡없다는 말이에요. 하여간에 이와 같이 아무리 작은 힘이지만은 같은 목소리를 내면 무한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건 지금 현재 다리입니다. 이 현재 다리는 여기서 바람이 불었을 때에 이 고유 진동수가 나오지 않도록 설계를 했답니다. 안 그러면 또 고유 진동수 같으면 이게 무너져 버리니까. 다음. 여기 서울 테크노마트인데요. 여러분들 보도 보셨죠? 서울 테크노마트가 흔들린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대피하고 야단을 했는데 공학자들이 왜 흔들렸는지를 전부 조사를 했어요. 이게 설계가 부실하게 된 건지 뭐 때문에 이게 이렇게 흔들렸는지를 조사했단 말이에요. 공학자들이 지금 실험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12층에 이런 헬스클럽이 있는데 새로 강사가 부임해가지고 아주 열정적으로 지도를 하기 위해서 요 태보를 했답니다. 태권도 권투 이런 게 있죠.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게 힘이 점점 점점 가해지는 거예요. 가해지는데 흔들리기는 어디서 흔들렸냐면 30층에서 흔들렸어요. 여기 바닥에서 구르는 태보의 진동수가 30층 진동수하고 같았던 거예요. 그럼 거기서 흔들린 거예요. 다른데 이 바닥은 전혀 이상 없고, 전혀 이상, 예, 진동수가 다르니까, 거의 진동수가 다르니까. 그래서 공학자들이 실험을 하면 어때요? 그냥 아무렇게나 뛸 때는 이렇게 되는데 같이 뛰어버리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야, 진폭이. 그러니까 이게 계속 뛰어버리면 무너지겠지. 그래서 이 헬스클럽이 폐쇄됐다 그러더라고. 이와 같이 제심합력, 같은 목소리로 힘을 합하는 건요, 엄청난 힘을 가져옵니다. 자신도 모르는 파워를 가져와요. <clears throat> 꿀벌 있죠, 꿀벌. 꿀벌 그 통 주변에 가보면요, 꿀벌이 많이 죽어 있는 걸 가끔 봐요. 근데 그것은 말벌의 공격이랍니다. 말벌은 말벌 한 마리가 꿀벌 500마리에 해당하는 독을 가지고 있답니다. 그래서 꿀벌이 말벌하고 1대1로 대결해가지고는요, 승산이 없어요. 금방 죽어요, 금방. 그러니까 전부 꿀벌 통 옆에 가면 죽은 시체가 그렇게 많은 거예요. 말벌 공격을 받은 거예요. 그럼 꿀벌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1대 500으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1대 500으로. 1대 500으로 해도 될똥말똥 그러죠. 그런데 꿀벌이 말벌을 퇴치하는 방법은 열공격이라는 방법. 열공격. 열공격. <laughs> 열공격이 뭐냐면은 말벌은 46도에서, 45도에서 47도 사이 이상으로 온도가 올라가면 말벌은 죽어버린답니다. 그런데 꿀벌은 그것보다 죽는 온도가 1도가 높아요. 1도가 높기 때문에 꿀벌 수백 마리가 말벌을 에워싸고 그놈을 안에서 온도를 높이는 거예요. 온도를 높여서 딱 1도 차이로 딱 죽으면 딱 해산하면 꿀벌은 안 죽는다고. 1도 차이로 딱 말벌이 죽을 만큼만 포위를 해가지고 온도를 높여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말벌을 대항할 수는 없다. 인적 자본을 1대1로 비교하면요, 국내 유수 기업들에 근무하는 사람들보다 애터미에 오는 사람들의 인적 자본이 결코 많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저요, 1대1로 하면 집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인적 자본의 질이 훨씬 높아요. 그런데 그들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 1대1로 해가지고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심합력, 여러 사람이 같은 마음으로 힘을 합하지 않으면요, 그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인적 자본이, human capital이, 인적 자본이 더 적은 상태에서 그들보다 더 고소득을 올리는 유일한 방법은 제심합력하는 길밖에 없어요. 같이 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애터미 사업은 혼자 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아프리카 속담에 그런 게 있어요. 시중에 책도 베스트셀러가 돼 있어. 그 아프리카 속담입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그렇게 됐어요. 아프리카에서 멀리 멀리 가려면 같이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어떻습니까? 중간에 사자한테 잡혀 먹히거나 뭐가 수가 있죠. 같이 가야 됩니다. 같이. 이렇게 소리를 지르면 유리창이 깨지는 것도 유리창의 고유 진동수하고 소리의 진동수하고 같도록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고음 올라가는 어떤 가수 있던데, 가수는 그 유리컵을 놔두고 계속 고함을 지르니까 유리컵이 깨져버리더라고. 그것은 그 가수의 계속 고함을 지르면서 일정 수준에서의 목소리의 헐츠, 사이클하고 진동수하고 유리의 고유 진동수하고 맞으면 유리창이 깨집니다. 그 정도로 이걸 공명이라고 합니다. 공명 또는 공진, 다시 말해 resonance. 모든 사람이 같은 마음을 가지고 힘을 합하면 불가능한 것 같은 일을 이루어낸다. 그래서 이 사업에서 공명을 해야 돼요. 공명. 같은 목소리로 얘기해야 되는데, 같은 목소리로 얘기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사항이 시스템에 참여하는 거예요. 여기 와서 같이 이야기를 듣고 같은 생각을 하고 회사의 방침을 알고 어떻게 나가는지 알고, 그것뿐만 아니고 내 파트너들이 어떤 고민이 있는 건지 그걸 대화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같이 밥도 먹고, 그래야 공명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따라서 반드시 공명을 해야 되는데, 공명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가장 중요한 게 마음 공부예요. 내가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결심과 결의, 그리고 간절함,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정신력, 도전정신, 요게 있으면은 자연히 사업을 하면서 회사는 어떤지, 제품은 어떤지, 마케팅 플랜은 어떤지 이런 걸 머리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하게 돼 있다고. 그리고 소비자 심리는 어떤 것인지, 소비자 심리부터 공부해가지고 마케팅해가지고 되질 않아요. 먼저 내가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의지와 각오, 간절함. 그렇게 되면 몸으로 뛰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게 돼 있어요. 따라서 가장 공부의 핵심, 부자는 과학인데요. 그 과학은 다른 게 아니고 공부입니다. 공부는 머리 공부만 해가지고는 지금 세상에는 서울대학 나온 거지들 많아요. 이거 서울, 나도 몇 놈 알고 있는데 완전히 농팽이야, 이놈은. 완전히 농팽이. 아무것도 몰라. 그것은 그러나 그 사람이 공부를 못한 게 아닙니다. 무슨 공부를 잘했어요? 머리 공부를 잘한 거예요. 공부를 잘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학술 IQ가 뛰어난 거예요. 학술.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농경시대와 산업화 시대는 성공을 했습니다. 의사가 되고 고시에 패스하면 평생 존경받으면서 잘 살았어요. 그러나 지금 지식정보화 사회에서는 그것만 가지고는 그거 많이 한다고 쓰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마음. 얼마나 다른 사람과 친화력을 가지고 결심이 굳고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문제하고, 말만 하지 말고 몸으로 뛰는 그런 몸 공부. 세 가지만 하시면은 아마 3년 이내에 여기 우리 어르신들도 1,000택, 2,000택, 이쪽에 젊은 분은 한 5,000택 되실 것 같고, 크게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